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뒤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응게이드. 자, 그리고 저는 1000개 내전보다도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 했었는데, 자, 2019년 9월 19일 목요일, 오늘 소름 돋는 떡밥이 하나 공개를 해서 제가 그거를 리뷰해볼까 하는데, 공지사항, 절망의 탑 컨텐츠 변경 예정사항 안내. 안녕하세요, 던전앤파이터입니다. 2019년 10월 31일 절망의 탑 삭제되며 이를 대체할 컨텐츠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절망의 탑에 도전 중이신 모험가분들께 사전 안내드립니다. 10월 31일 업데이트를 통해 절탑 삭제, 30층 이상 도전 중인 캐릭터는 절망의 탑 정복 아이템 지급. 절망의 탑이라고 원래 망자 협곡에서 입장할 수 있는, 아시죠? 100층까지 정복하면 에픽 무기 줬던 컨텐츠, 그게 삭제가 되고 이를 대체할 컨텐츠가 추가된대요. 이를 대체할. 절망의 탑의 스토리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절망의 탑은 통칭 제네시스. 옛날에 마계가 테라라는 행성이었어요. 그 테라라는 행성이 어떤 과학자의 욕심 때문에 결국에는 칼로소라는 이 세계를 만든 창조주의 어두운 일면을 어떤 인공 생명체에 담는 거를 성공시켜서 걔네들이 인조신으로 탄생했죠. 그 인조신이 이 테라라는 행성 내부에 자기들과 같은 존재가 잠들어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껴요. 그래서 걔를 꺼내려고 인간들을 부추겨서 핵전쟁을 일으키거든요. 결국에 그래서 세상이 멸망하게 됐어요. 그래서 행성이 완전 박살이 나버려가지고 작은 땅덩어리 하나가 우주를 떠돌게 됐는데 그게 마계. 그리고 떨어지기 전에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우주선을 타고 도망갔거든요. 그 도망간 게 통칭 제네시스라는 우주선이에요. 거기에 탔던 사람들은 테라 행성 시절의 생존자들. 거기에는 이 사람이 있어요. 이분, 아젤리아 로트. 그래서 처음 던파가 캐릭터 생성하면 이런 스토리 같은 거 나오거든요. 이거 보면은 이게 마계 테라 행성이 박살나고 있는 거고, 여기 창문 같은 걸로 뭔가 보고 있죠. 사람들이 다 껴안고 울고 있고. 이 창문이 우주선으로 보이는 그거예요. 얘가 아질리아 로트죠. 이 아질리아 로트가 그림시커의 수장이에요. 그림시커라는 단체의 수장. 그리고 이 제네시스가 아라드에 불시착했는데 그게 탑 같은 형태로 세워졌거든요. 근데 이 테라 행성의 과학의 문물 때문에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설정이 있어요. 그래서 힐더의 야욕을 유일하게 알고 있고, 그 야욕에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 나중에 생길 큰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절망의 탑에서 강자를 모아서 힘을 모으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게 그림시커의 집단.
그림시커 집단은 어떻게 생겼냐면 옛날에 시로코라는 사도가 비명굴에 전이됐다가 사인의 웨폰마스터한테 죽임을 당하게 됐죠. 뭐 물론 정확히 죽였는지는 뭐 그건 애매한데 그냥 일단은 그렇게 표현할게요. 근데 분노했던 그 시로코의 원념이 폭발해서 아라드 전역에 뿌려졌는데 그 시로코의 원념을 흡수했던 어떤 평범한 사람이 특별한 힘을 얻게 됐어요. 그 특별한 힘을 얻은 사람이 나중에 깨닫게 돼요. 아, 이게 사도 때문에 내가 이런 특별한 힘을 얻게 됐구나. 그래서 맹목적으로 사도를 추종하게 돼요. 그 집단이 그림시커거든요. 그런 애들이 모여서 만든 집단. 스토리를 잘 아시는 분이라면 이걸 보셨을 거예요. 그림시커 사제 누빌루스라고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얘가 나와가지고 너 같은 하찮은 새끼들이 감히 우리 사도님한테 거스르려고 한다고. 얘네들은 당연히 사도 때문에 엄청 강해진 애이기 때문에 사도를 맹목적으로 추종할 수밖에 없어요. 원래 그림시커가 그런 집단이었거든요. 그리고 아젤리아 로트한테 말 걸어보면 사도를 지켜야 된다, 보호해야 된다. 미카엘라랑 똑같은 소리 하잖아요. 오즈마를 해쳐서 안 됩니다, 그거. 왜냐면 사도를 죽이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알기 때문이에요. 그런 집단인데 그 수장 아젤리아 로트는 그림시커 내부가 분열됐거든요. 강경파, 온건파로. 근데 강경파에 의해서 살해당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설정 붕괴라고 욕을 많이 먹었었는데 강경파는 그러니까 사도 따위를 감싼 내 거다. 사도를 안 좋게 돌아서 버렸어요. 이상하게. 온건파는 당연히 사도를 보호해야 된다. 힐더의 야욕에 맞서야 된다. 대항해야 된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집단. 당연히 온건파의 수장은 그 아젤리아 로트겠죠. 근데 아젤리아 로트가 죽은 자의 세상에서 살해됐잖아요. 근데 소름 돋는 게 뭐냐면 우리가 절망의 탑 가는 입장에 망자 협곡에서 볼 수 있는 NPC 있죠. 이 친구. 얘가 누구일 것 같으세요? 얘는 저에게는 미래의 환영이 보임자입니다. 얘는 항상 그 말하거든요. 미래에 대해 단련해야 됩니다. 누구랑 비슷해요. 마치 이분처럼. 이게 공식 아트북에서 나왔던 건데 아젤리아 로트 늙은이 버전. 맞아요. 시모나가 아젤리아 로트의 미래의 모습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천천히 늙어가다가 결국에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둘이 똑같은 말하거든요. 눈 색깔도 똑같고 포즈도 완전 비슷하죠. 미래에서 온 아젤리아 로트라고 봐야 돼요. 어떻게 미래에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아젤리아 로트는 죽었어요. 그래서 시모나가 이 절망의 탑에 관련된 컨텐츠의 대표적인 NPC잖아요. 그리고 또 이 말을 하는 게 왜 갑자기 그림시커 뭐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저번에 던파가 앞으로 어떤 스토리로 나아갈지 미리 공개했었다는 영상을 보여드렸었죠. 오리진 프로모션 영상.
이거는 뭐냐면 여태까지 우리가 왔던 스토리 그리고 앞으로의 스토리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늘성, 그리고 천계, 카르텔 전쟁, 그리고 노블스카이 안톤과의 전쟁, 그리고 죽은 자의 성, 그 다음에 루크 실험실, 루크레이드 있죠 이거는. 그 다음 마계로 올라가죠. 뒤집히는 듯한 그런 이런 연출이 나오면서. 그 다음 카시파, 예, 카시파죠. 그 다음 프레이시스 레이드, 그 다음은 이거예요. 솔드로스랑 카시아스가 대립하고 있는 상황. 솔드로스가 절망의 탑에 있는 그림시커의 멤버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프레이시스 레이드 이후에 이 스토리가 갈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건 한참 전에 공개된 영상이기 때문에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옛날에 던파 페스티벌 1000개가 나오기 전에 뭐 시로코 레이드 나온다, 로터스 레이드 나온다 다 대부분이 이렇게 거의 뭐 믿고 있었거든요. 저만 뭐 그럴 일 없다, 뭐 카시파 관련된 스토리가 나올 거다, 그리고 카시파는 레이드로 안 나오고 레이드는 프레이시스가 나오고 그 스토리가 풀릴 거다 이렇게 저 혼자만 딱 진짜 그렇게 말했었거든요. 그게 이 영상을 봤기 때문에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앞으로의 스토리는 이쪽에 관련된 스토리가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시점에서 절망의 탑이 갑자기 사라지고 그거를 대체할 컨텐츠가 나온다. 그건 뭐겠어요? 이 스토리가 풀린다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그림시커에 관련된 설정이라 이런 거를 말했던 거예요. 지금 솔드로스랑 카시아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사실상 모험가가 카시아스를 갑자기 적대적으로 해서 죽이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 둘이 맞대고 있는 게 참 의미심장한 게, 일단 솔드로스는 아젤리아 로트가 데려왔거든요, 절망의 탑으로. 원래 솔드로스가 검신 중에 천재였어요. 천재. 웨폰마스터, 천재 웨폰마스터였고 어릴 때부터, 완전 어릴 때부터 웨폰마스터 칭호를 따고 그냥 적대할 사람이 아예 없는 그냥 미친놈이었어요. 근데 재능충이 노력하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다들 아시죠? 솔드로스가 딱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너무 그냥 재미가 없는 거예요. 다 족밥이니까. 근데 그날 갑자기 어떤 여인이 나타나요. 제가 솔드로스 스토리를 보여드릴게요, 그냥. 그러니까 스토리를 요약하자면 얘가 어릴 때부터 완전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적수를 찾지 못했고 말도 안 되는 경지에 올랐거든요. 진짜 인간계의 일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일장 설정상으로. 근데 그 여인을 만나기 전까지. 근데 그 여인이 여기는 마검이라고 표현되는데 마검이 아니라 에고소드 클라리스거든요. 에고소드가 뭐냐면 자아를 가지고 있는 검이에요. 에고소드 클라리스. 근데 이 검이랑 아젤레 로트가 대련을 해줘가지고 붙어봤는데 솔드로스가 말도 안 되게 재밌는 거예요. 와, 이렇게까지 진검승부를 해본 적이 없다. 그래서 결국에는 에고소드 클라리스를 정복을 했는데 너무 꿀잼이었어요. 아젤레 로트가 야, 너 이렇게 재밌었던 경험 더 시켜준다고 해서 절망의 탑으로 데려왔어요. 지금 보면 우주선이 확실히 거꾸로 좀 세로로 박히는 그런 느낌 보이죠? 이게 통칭 제네시스 그거거든요. 테라행성 시절 생존자들이 타고 왔던 우주선.
그래서 가가지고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절망의 탑에서 수련하고 있었는데 얘가 궁금해서 아젤리아한테 물어봤어요. 너가 존나 센 상대 그 말했던 놈 있지? 걔 내가 2000년 정도 수련하면은 이제 맞짱 뜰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아젤리아 로트가 힘들 것 같다고. 원래 힘들 것 같아요라고 말했는데 메인 스토리에서는 발끝에도 못 미친다 이렇게까지 표현했거든요. 그래서 솔드로스가 엄청 얼탱이가 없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인간계의 일장이고 적대할 사람이 없었는데 패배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그 내가 이렇게 2000년이나 넘게 수련해도 발끝에도 못 미친다고? 얼탱이가 없네? 와, 걔 누구야? 아, 오디 재밌다. 한번 해보자. 딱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그 상대가 카인이에요. 사도 카인. 소름 돋죠. 결국에 솔도로스가 나중에 카인이랑 맞붙게 되는 스토리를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최종 보스. 그리고 여기 보면 힐더와 같이 테라의 생존자라고 대놓고 말하고 힐더의 야욕을 막는다고 저지하기로 결심했다고 이렇게 나와있거든요. 그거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나 봐요. 테라 행성 시절 때. 그리고 만약에 창신세계 예언을 알고 있고 아젤리아 로트도 왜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창신세계는 왜냐하면 힐더가 나중에 발견했잖아요. 마계에서. 그래서 본인이 해석해가지고 하는데 아마 아젤리아 로트는 테라 행성 시절 때 창신세계를 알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음모를 알고 있는 거? 일 수도 있고 그 창신세계 예언대로 했으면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지 아마 아젤리아 로트는 알고 있어서 그런 거겠죠. 왜냐하면 얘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미래에서 왔죠. 그럼 창신세계의 예언이 완료돼버린 그 미래를 보고 온 거일 수도 있어요. 시모나가. 나이만 외모로만 봤을 때는 엄청 늙죠.
모험가님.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절망의 탑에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늙은 거 보면은 엄청 나이가 많다라는 건데 그래서 그걸 막으려고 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 미래가 결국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히 테라 행성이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가서 행복하게 사는 그런 미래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엄청 흥미진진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창신세계의 예언이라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예언이거든요. 예언이 뭐뭐 하리라 이로써 비로소 뭐 희생에 이로또 회귀토록 하리라 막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그게 곧이곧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다양하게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이 창신세계의 예언도 겉으로 봤을 때는 엄청 좋아 보이지만 막상 실상은 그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힐더는 그걸 모르고 테라 행성을 재건시킨다는 목적, 그 욕심에만 치우쳐져 있어서 지금 계속해서 이런 일을 저지르는 거고, 아젤레 로트는 미래에서 다 그걸 보고 왔기 때문에 그게 아니다, 네가 생각하는 그 미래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일 수 있어요. 물론 이게 정확하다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추측일 뿐이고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여튼 절망의 탑이 삭제되고 앞으로 다음 대체할 수 있는 컨텐츠가 나온다는 이 공지사항에 저는 여러 가지를 느꼈는데, 아마 메인 스토리는 이 스토리거든요. 힐더의 야욕을 막는 더 플레인 아라드가 메인 스토리 아니겠어요? 대부분의 많은 유저분이 기다리고 계시는 스토리이기도 하고, 사도 카인이랑 맞붙는 그 순간.
그래서 아마 이번 던파 페스티벌 때 이거에 관련된 굵직한 컨텐츠랑 스토리가 공개되지 않을까 싶어요. 1000개 내전보다는. 그래서 올해 던파 페스티벌을 진짜 기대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0월 31일 그때도 기대해봐야 될 것 같고 어떤 컨텐츠가 나오는지. 물론 이렇게 거창하게 말하고 떡밥 같은 것도 다 풀어버렸는데 막상 까고 보니까 엄청 허전할 수도 있어요. 완전 족밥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강정훈 디렉터님이 스토리랑 최종 컨텐츠 부분에서는 퀄리티가 정말 좋고 스토리 진행을 빨리빨리 해주기 때문에 안톤에서 죽은 자의 성까지 올라가는데 거의 1년이 걸렸던 그 누구누구랑은 다르게 스토리 진행이 빠르기 때문에 기대해봅니다. 올해 던파 페스티벌도 장지방송, 앞으로의 스토리 떡밥, 추측 이런 것도 많이 기대해주시고요. 올해 던파 페스티벌 진짜 기대된다. 와 제발 진짜. 와 씨, 존나 기대되는데?